유명한 학교를 졸업해야 쉽게 취업할 수 있는 시대는 지난 것 같습니다.
청년 실업률이 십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우리나라 고학력자들의 취업을 하지 못하고 있는
취업난이 심각해지면서
대졸자가 넘쳐나다 보니
대학 입학을 후회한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전에 대학교를 나왔는데 졸업 후에는 취업을 해야 되잖아요.
실무보다는 학문적인 거를 주로 다루다 보니까 취업하는데 조금 더 어려움을 느꼈던 것 같고,
저와 안 맞는 일을 계속 하다 보면 제가 나중에 행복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어서
꿈이 없는 채 일 년을 살았던 것 같아요.
회사 가면 어차피 학교에서 배운 거랑 다 다르기 때문에 어차피 다시 가서 배워야 된다.
아, 여기는 진짜 실무만 가르치는구나. 교수님들도 실무진에서 직접 뛰고 계시고
친구들이 다 열심히 하고요. 그래서 아, 마음 놓으면 안 되겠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
저는 이 학교 와서 가위도 처음 잡아봤거든요. 교수님들이 아예 기초부터 처음부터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려움은 없어요.
학문도 같이 배우지만 실무 위주로 공부를 하면서 연습 시간도 제약이 없고
시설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제가 원하기만 하면 실무에 가까운 그런 활동을 해볼 수 있어서
되게 짧은 시간 안에 더 빠른 실력을 갖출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제일 먼저 들었죠.
제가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걸 보면서
이거는 다른 학교에서는 아마 경험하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살면서 만나볼 강아지들을 미리 다 만나보는 느낌이에요.
전문 학교라고 해서 대학교랑은 다르지 않을까. 뭐 학위증도 나오고 그러면은 학력은 동급으로 취급이 되니까.
선생님, 친구들의 만족도가 제일 높은 게 전문학교 통틀어서 호서가 일 등이 딱 있는 거예요.
저는 옷에 대해서 아는 것도 많이 없고 아직 배운 것도 없어서 남들보다 좀 많이 늦었으니까 일단 배우는 것 자체도 제가 원하는 일이다 보니까 너무 재밌고 그냥 정말 즐기면서 하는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인 tailored 자켓이고요. 품은 일본풍으로 만들게 되었고, 뒤에 보시면 요즘 유행인 플리츠를 이제 뒤쪽에 가미를 해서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번에 이상한 나라 앨리스에서 카드 병정이랑 토끼 그리고 시계바늘로 그걸 영감을 얻어서 입체적으로 만들어서 한번 작업해봤어요.
네, 이 옷은 저희가 학과에서 만든 원피스 조형물인데요. 저희 주제 같은 경우에는 종이를 길게 늘어뜨려갖고 모자부터 원피스까지 풍성하게 만들었고요. 이런 바지선 덕분에 제 원피스가 잘 돋보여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Wait a minute, I just wanna get to you. I've been trying for some time. 'Cause I've been waiting, waiting here for someone like you. We go together like misery likes company, but we'll be getting there somehow. Nothing else matters, it all comes down to me and you.